길냥이 아빠입니다. 오늘도 삼식이 이야기입니다. 삼식이 최근 영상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물론 지금 영상에 보이는 길냥이들은 작년도 22년 봄 양이들입니다. 미뤄놨던 영상들이라 어찌 보면 최근입니다. 현재는 한 마리 외에는 모두 떠났습니다. 제가 퇴근할 시간이면 어김없이 나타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밥 달라는 것이죠. 밥은 강아지부터 먼저 줍니다. 저희 집 순둥이 까미입니다. 래브라도 리트리버 종입니다. 자기들 먼저 안 준다고 계속 야옹거립니다. 냥이들 눈에는 사료 그릇밖에 안 보입니다. 제일 행복한 시간일 겁니다. 배불리 먹은 후에는 저에게 관심 없습니다. 사료 그릇에 미련이 남았나 봅니다. 봄에 태어난 양이 중에서 한 마리만 남았습니다. 배부르니 사료 그릇에 대는 관심을 안 보입니다.
밥을 다 먹은 후에 해야 할 일이 있는 삼식이입니다. 어딘가에 낳은 가을 양이들 젖 먹이러 가는 길입니다. 아직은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가 봅니다. 더 이상 가지 않고 뜸을 들입니다. 계속 서성이면서 따라오지 말라고 합니다. 작년 노랭이, 금년 봄 노랭이입니다. 퇴근 시간이 되면 어김없이 밥 달라고 합니다. 이 시간만 반가운 척 합니다. 모종이 무섭습니다. 사람을 무서워하는 아기 냥이들에게 입으로 먹이를 물어서 전달합니다. 드디어 현관 앞까지 아기 양이들이 진출합니다. 가을 양이는 두 마리 낳았네요. 바람이 있다면 순양이들이 내년 봄에도 떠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봄이 되고 동네 대장 순양이의 순찰이 시작되면 힘없는 순양이들은 떠나야 하거든요. 작년 노랭이, 금년 봄 노랭이도 순양이들입니다. 금년 가을 아기양이도 한 마리가 순양이입니다. 도시에서는 명확한 영역이 없어서 아기 울음소리 내면서 영역 싸움을 하지만 전원 지역은 자연 그대로입니다. 힘이 밀린 순양이들은 멀리 떠나야 합니다. 식사를 마치고 아기 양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밥을 먹은 노랭이들도 주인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사료 먹은 직후에도 엄마 젖이 좋은가 봅니다. 언제까지 아기 양이들을 낳을런지. 할매 삼식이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